네 양떼의 상태를 잘 알고 네 가축 떼를 주의 깊게 살펴라. 이는 부가 영원히 지속되지 않으며 면류관이 대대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. 잠언 27장 23절에서 24절. 주님, 하루가 다르게 나무들이 단풍으로 물들어가는 아름다운 자연을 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가을이 가면 겨울이 오고 봄이 가면 여름이 오는 대자연의 순환 속에서 하나님의 위대함을 찬양합니다. 주님, 저희가 소유한 것은 유한하다는 오늘의 말씀을 마음 깊이 간직합니다. 청지기로서 잘 관리하고 언제든 떠날 수 있는 장막 생활을 하는 저희가 되게 하소서.